안녕하세요, 성도 여러분. 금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계속해서 로마서 말씀을 읽으면서 묵상의 시간을 갖기로 하겠습니다. 오늘 저희들이 읽을 로마서의 말씀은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로마서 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사 절의 말씀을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이제는 율법 외에 하나님의 한 의가 나타났으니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것이라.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니 차별이 없느니라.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하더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은 자 되었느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제 본문을 통해서 어, 유대인이나 이방인이나 모두가 죄의 권세 아래 있어 하나님의 심판을 기다리고 있는 어떤 비참한 모습을 우리가 살펴보았습니다. 심지어 유대인들도 율법을 통해 그들이 구원을 희망하고 소망했지만은 오히려 그 율법이 그들을 정죄하며 죄인으로 그들을 인식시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즉 율법을 통해서는 구원의 길이 없는 것을, 우리, 우리에게는 율법을 통한 구원의 소망이 없는 것을 선언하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러면은 어떤 길이 있습니까? 오늘 이십일 절에 보면은 이제는 이렇게 시작합니다. 이 원문에는 에, 그러나 이제는 이렇게 시작하면 훨씬 강조가 될 줄 압니다. 그러한 희망이 없는 곳에 그러나 이제는 새로운 하나님의 희망에 구원의 길이 열어, 열려지는데 율법 외에, 즉 율법이 아닌 아주 별개로 하나님의 한 의가, 하나님의 어떤 신실하신 하나님의 약속의 의가 나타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이미 율법과 선지자들에게 증거를 받은, 이것은 단순히 사도 바울의 주장이 아니라 이미 구약의 율법과 선지자들이 사실 이 일을 증거하고 가리키고 있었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것이 그 한 하나님의 신실한 의가 무엇이냐? 이십이 절에 곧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말미암아 모든 믿는 자에게 미치는 하나님의 의인이 차별이 없느니라. 이방이나 유대인이나 그 누구에도 차별 없이 하나님의 그 신실한 한 약속의 의, 정의가 미치고 있는데 그것이 뭐냐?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예수님을 통한 신실한 하나님의 의를 얘기하고 있습니다. 즉 이스라엘에게 이 하나님의 의는 바로 메시아, 즉 그리스도 예수인 것을 보게 되고, 이분의 신실한 그러한 그 복음의 소식을 통해서 우리에게 이러한 기쁜 소식이 전해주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는 신실한 하나님의 사람이요, 신실한 이스라엘의 사람이요, 이스라엘을 대표하는 그분이 바로 메시아 그리스도 예수님인 것을 우리가 보게 되고 그분을 바라볼 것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 예수님은 빌립보서 이 장 팔 절에 보면은 죽기까지 복종하셨으니 곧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복종하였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시면서 모든 그 율법의 요구사항을 다 성취하신 그 예수님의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십삼 절에 모든 사람이 죄를 범하였음에 하나님의 영광에 이르지 못했다. 모든 이방인이나 유대인이나 모든 누구도 차별 없이 죄 아래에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의 영광에, 하나님의 구원에, 하나님의 그, 어, 사랑에 그 어떤 것에도 이르지 못하는 그러한 어떻게 보면 저주 아래에 있었지만은 이제는 그리스도 안에 새로운 길이 열리는데 그것을 아, 이십사 절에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는 속량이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게 바로 구속이란 단어입니다. <laughs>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속량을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 하심을 얻었다 이렇게 얘기합니다. 이 속량, 구속이란 단어는 사실은 특별한 어, 어, 어떤 용어입니다. 즉 어, 사도 바울 당시에 노예 시장들이 있었고 그 노예 시장에서 노예를 돈을 주고 사는 어떤 특별한 어떤 상업적 용어였습니다. 마치 전당포에서 물건을 되찾아 오듯이 이렇게 사는 그것을 의미하고 있습니다. 어, 이것은 좀 더 우리가 깊게 생각하면은 어, 마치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 저 이집트에서 노예로 있을 때 하나님이 모세를 통해서 그들을 속량하시는, 구속하시는, 그들을 사오시는 그런 모습을 우리가 생각해 볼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가 죄 안에 있는, 죄 저주 아래 있는 우리들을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보혈을 통해서 우리를 속량하신, 우리를 구속하신, 우리를 사신 이 값이 너무 크기 때문에 하나님의 은혜로 값없이 의롭다함을 입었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지불할 수 없는 그 엄청난 그, 어, 그 값을 하나님이 그 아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지불하신, 그래서 우리가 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은 그것이 그대로 우리에게 구원으로, 속량으로 다가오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이 얼마나 우리에게 소중하고 귀한 것인가를 다시 한번 도전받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이제는 그 값없는 은혜 가운데 우리가 하나님의 언약의 백성, 하나님의 구원의 백성이 됐다는 큰 감사와 자부심 속에서 오늘도 담대하게 하루를 살아가는 예수 그리스도 안의 감사와 찬양과 그리고 하나님 아버지의 그 구속의 백성으로서의 어떤 어, 자부심, 자랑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해가는 귀하고 복된 삶이 여러분에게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우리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우리 모두가 죄의 권세 아래 하나님의 심판만을 기다리는 그런 비참한 그러한 저주 아래 있었지만 오늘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새로운 언약의 의, 신실한 의를 보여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돌아가심으로 우리를 저 노예와 같은 우리들을, 죄의 노예 속에 있던 우리들을 구속하시고 속량하시는 놀란 은혜를 허락하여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 예수님을, 이 신실하신 하나님의 의인 예수님을 믿기만 하면 우리는 값없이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는 것을 보게 됩니다. 우리는 값없이 예수님을 통해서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것을 보게 됩니다. 주님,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감사와 찬양이 있게 해주시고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 안에 하나님의 자녀로 담대히 살아가는 승리하는 저희들의 모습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